예.
손세탁이 가능한 거예요.
물 세탁, 손 세탁, 드라이클린을 꼭 맡기지 않으셔도 되고요.
음.
저는 이제 정장 바지 위에 입었습니다. 오늘 뭐 컬러 네 가지니까 집에 재킷류, 팬츠 컬러에 맞춰서 입어주시면 되고, 저는 이 반 터틀넥 좋아하거든요, 요즘.
네. 음.
너무 이제 올라가지도 않고 딱 이렇게 잡아주는 힘이 있고요. 이 부분이 이렇게 부드럽게 가니까 막 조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까끌까끌거리지도 않고. 저도 지금 맨살에 입었는데 너무나도 부드럽고요. 어깨 라인부터 떨어지는 게 이게 다 파크랜드 기술력이 들어가다 보니까, 아니 수트 뭐 재킷을 잘 만드는데 이런 거 니트 핏까지도 예술입니다.
그렇죠.
그리고 길이감 자체 넉넉하게 떨어지고 여기에도 다 신축성 들어가 있고요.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 기존의 니트하면 퍽퍽하고 두껍고 빳빳하고, 근데 니트인데도 이렇게 물결이 생길 정도로 찰랑찰랑하다는 거, 이런 걸 입어주셔야 되고, 앞쪽에 배도 여유 공간 있고요.
음. 네.
이렇게 해서 출퇴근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4종을 오늘 최저가 찬스 드리겠고요.
네.
여성용은 아 코랄, 야 코랄 컬러 오늘.
<laughs> 정말 급하게 옷을 갈아입느라 뭐 진짜 목걸이부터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 컬러 하나로 굉장히 정말 드라마틱하게 우리 여자들의 안색부터 스타일이 좀 변할 수 있는 컬러가 바로 이 코랄이에요.
네, 네,
근데 이 니트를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선택하시고 칭찬해 주신 이유가 입어보면 이 목을 넣는 순간부터 완전 차원이 다른 거죠.
네, 다르죠. 예,
파크랜드의 기술력이 들어가니까 보통 니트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 보시면 여기가 안 늘어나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아예 신축성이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
이 부분이 늘어나니까 round neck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 때문에 사실 터틀넥인데 입고 벗는 게 너무 편하고, 저 방금 전에 입었던 건 와인 컬러 원피스였잖아요.
아,
이거 그냥 입어도 전혀 뭐 메이크업 이런 거 진짜 달라지지 않고 머리도 그대로 정말 이거 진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다는 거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네, 그대로 편안하게. 예,
전체 라인을 한번 보세요. 자, 살짝 플레어지죠.
네,
니트에서 이런 플레어지는 건 쉽지가 않아요, 고객님.
그렇죠.
거기다가 조직감이 하나는 세로로 밑단은 가로로 짜이다 보니까 왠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
예, 네,
그리고 분명히 니트인데 니트 같지 않은 느낌을 표현해드리는 게 바로 파크랜드의 기술력, 이 캐시라이크 소재고요. 이 뒷모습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고객님, 뒤가 더 살짝 길어요.
네, 길어요.
그래서 이렇게 살짝 움직일 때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예, 옆트임 되어 있고, 찰랑찰랑. 예, 아, 이게 니트입니다. 지금 겨울 옷이 이렇게 예쁜 라인 나올 수 있다는 거.
너무 예쁘죠? 네. 그쵸?
역시 파크랜드의 기술력.
네. <laughs>
저희도 뭐 지난 방송 진행했지만 요게 고객님 몇천 세트씩 나가는 게 아니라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70분 동안 10,000세트 넘게 판매했습니다.
맞아요. 깜짝 놀랐어요.
지금 딱 필요한 아이템 요렇게 네 벌, 네 벌, 터틀넥, 터틀넥, 블랙 네이비, 반 터틀넥으로 그레이와 퍼플.
네.
남자들 컬러 요거 안 받으시는 분 없죠? 요거 다 드리는데 최저가 찬스 드리고, 여성용은 뭐 컬러가 야 겨울에도 이런 컬러를 만들어낼 수 있네요. 예.
당연하죠. 뭐 아이보리 재킷 코트 안쪽에 이 그린 컬러 입었다고 상상해 보세요. <gasps> 블랙 컬러 재킷 안쪽에 이 코랄 컬러 입었다고 상상해 보세요. 뒤쪽으로 블루와 또 차분한 느낌의 차콜 그레이까지 세팅이 되니까 이거 그냥 고객님 터치감은 너무 부드러운 캐시미어 같은데 물 세탁할 수 있다면 진짜 니트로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.
네. 네. 관리가 편하고. 특히